예, 과개안해수욕장 위에서 한번 더 자세히 보여드립니다. 저희 캠핑 할 수 있는 곳도 있는 것 같아요. 는 대왕암. 드디어 과개안 너분개 예, 해수욕장입니다. 포경선 있던데 내려가서 찍어보겠습니다. 아, 예쁘다. 네, 울산 과개안해변입니다. 여기 있고 저쪽에 조그맣게 떠있는데 옛날 뭐 고래, 예, 포경선들이 됐던 저쪽에. 예, 몽돌해변입니다. 저기는 대왕암이다. 대왕암. 몽돌해변. 저쪽에 작은 거 하나 더 있고, 소나무숲. 울산 과개안 몽돌해변입니다.